자, 화성시장배 제2경기, 두 번째 경기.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1구 스트라이크. 자, 알콜릭 대 논산옥. 팀이 알콜릭이네요. 예. 자, 두 번째, 스윙. 자, 여기 구장 좋고. 아, 근데 오늘 몸은 좀 가벼운데, 아, 지금 등이 너무 아픕니다. 아, 스윙 삼진. 굿볼. 자, 저기 보이시죠? 제13회 화성특례시 장배 전국 사회인야구 대회. 자, 원아웃으로 시작합니다. 자, 2번 타자. 자, 원아웃입니다. 아, 볼. 자, 미트. 잽이면 안됩니다. 잽이. 대회에서는 잽이지 마세요. 나이스! 자, 투아웃입니다. 투아웃. 자, 투아웃. 자, 시작은 좋습니다. 시작은. 자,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이닝을, 좀 빨리빨리 끝내야, 편집이 쉽습니다. 아, 스윙. 자, 서드까지 갈 겁니다. 헤이! 자, 항상 지금 2주째 저는 없습니다. 예. 오케이. 나이스. 3대1입니다. 2회. 자, 여티스 2루타 1타점 했습니다.
또 공핑계 되죠. 또 공핑계. 그 볼. 아, 이렇게 또 들어가면 공핑계 대도 되면 핑계가 아닌 거죠. 예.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무조건 따블이죠. 아우, 라견. 이제 똥볼. 아, 인코나. 아, 스트라이크네요. 저거는 이제 휘기 전에 때려버려야 돼요. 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 원볼 스트라이크. 자, 과연 서드 이지 파울. 아, 나이스 볼. 자, 실책에 지금 1, 2루입니다. 1, 2루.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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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오케이, 콜, 다시 있음 콜. 나이스, 나이스.
하늘입니다. 무한 풀어봤습니다. 파울. 아, 나이스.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나이스.
오라이.
지금 5대 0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3회. 자, 저분은 이제 경남에서 봤어요. 고르테지, 경남 고르테지. 아, 타격품도 특이합니다. 자, 갔습니다. 과연? 와! 넘어갈 뻔했다.
하고 볼. 자, 직구 그립 직구입니다. 야, 갔다. 이건 갔다. 갔다 갔어. 아, 자, 제구가 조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보세요. 지금 볼 끝이 지금 죽어요. 자, 잊어야 되는데 맞는 건 어쩔 수 없고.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숏. 그래서 자, 원아웃 원아웃. 자, 원아웃입니다. 원아웃. 자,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천천히 천천히 하지마. 야, 해, 해, 해. 아, 스트라이크. 자, 아, 스트라이크. 이제 볼 끝이 사네요. 원래 사람은 맞으면 말 잘 듣는다고 한 대 맞으니까 정신 차린 것 같아요. 아, 밀렸고. 헤이! 헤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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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왜 돌아, 왜 돌아, 왜 돌아. Nice, nice, nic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